중국의 한 골프 코스장인데 골프 코스 끝나고 연습장에 왔어요. 무료라는데 공이 없답니다. 그래서 비가 오는데 저렇게 캐디 언니들이 볼을 주스러 가네요. 여기서 이렇게 주워 오면 그동안 기다렸다가 저 볼을 친답니다. 여기는 중국 강소성 롄윈강 골프 코스장 안에 마련한 연습장입니다. 참 많이 한국하고 다르죠. 저렇게 직접 볼을 주스러 가네요. 캐디 언니들이. 연습하는 게 미안해지네요. <laughs> 중국 강소성 롄윈강 연흥항 골프장입니다. 구름이 낮게 깔렸어요.